변압기 기전력 공식입니다. 꼭 알아야 되는 공식이죠. 기전력 E는 어떻게 됩니까? 사 점 사사 폰 뭐 이렇게 사 점 사사 폰 이렇게 되고요. 여기서 이제 그 자속 파이인데 이 자속 파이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습니까? 비에스로 할 수 있죠. 그래서 비에스로 할 수 있다. 그렇게 되면 사 점 사사, 사 점 사사, F 파이 N 이렇게 되겠죠. 공식이. B는 뭡니까? 자속 밀도죠. 밀도. S는 면적이죠. 면적. 그래서 원래 식이 이렇게 된 거죠. B는 그죠? 면적당 자속 파이 이렇게 된 거죠. 자, 이렇게 해서 기전력 공식이었습니다.